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보이는 영상에 사자발쑥 담아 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것은 사자발쑥입니다. 사자발쑥. 일반 참쑥과 다릅니다. 이 쑥은. 이 쑥을 보면은요, 이 뒤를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무슨 보한 가루를 묻혀둔 듯이 이렇게 보여요. 뒤가 이렇게 잎 앞과 뒤에 보이는 이 색깔이 완전히 달라요. 완전히 보한색을 띄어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사자발쑥이라 하는 건데, 이 쑥은 식용으로 보다는 약용으로 많이 사용합니다. 그래서 이름을 뜸쑥, 강화쑥, 약쑥, 항해쑥 이름이 참 많습니다. 약성이 좋습니다. 이 쑥의 효능을 보면은 출혈을 막아주는 산후출혈, 예, 좋은 효과를 갖고 있답니다. 생리통, 이 사자발쑥을 약으로 사용할 때에는 오월 단오가 지나고 <coughs> 죄송합니다. 쑥에 약이 좀 올랐을 때 그때 비어서 말려갖고 뜸을 뜰 때 사용한다든가, 아니면 물로 건초 달여서 먹을 때는 건초 육에서 팔 그램을 생강 한 쪽, 대추, 감초 한 쪽 같이 물로 달여서 은은하게 달여서 드시면 약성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사자발쑥. 근데 이 쑥을 제가 조금 뜯어서 이 냄새를 맡아보면은요, 완전 정말 말 그대로 약쑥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 어떤 약성의 냄새가 아주 특이하게 강하게 납니다. 일반 쑥은 그렇게 냄새가 강하지 않는데 정말 향기가 좋은, 약성이 아주 좋은 그런 향기가 난다고 할까요? 네, 사자발쑥 약용으로 많이 쓰인다는 거, 뜸을 뜰 때는 이 쑥을 사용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. 사자발쑥. 이 뒤가 확실히 보았다는 거, 그리고 사자발을 닮았다 하여 사자발쑥이라고 합니다. 약성이 좋아서 뜸쑥, 약쑥 이름이 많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사자발쑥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